아, 이 미션 너무 귀찮단 말이지. <laughs> 항상 드는 생각이지만은 전에도 그랬는데 앞으로 자주 해야 된다고요? 그럼 더 많이 줘요. 더 많이 줘 그러면. 뭐 드래곤즈 도그마를 좀 쉴드를 쳐주면은 엘든링도 초, 초반에 나왔을 때 최적화 문제 많았어요. 근데 이제 엘든링 자체가 재미가 있다 보니까 최적화 문제 위에다가 재미를 더 씌운 것 뿐이지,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나서 최적화를 잡았죠 이제 엘든링도. 그런데 드래곤즈 도그마 같은 경우는 엘든링처럼 되지 않는 이유가 호불호 갈리는 세계관인 것 같아요. 시스템도 보면은 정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극적인 게 아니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재미가 올라가는 그런 게임인데 모험을 좋아한다고 하면은 괜찮은 게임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여행 자체를 그래 좋아하진 않고 빠르게 진행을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비추천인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라이즈 오브 더 로닌? 왜 그거 별로인가? 한국에서 출시 안 한 거는 잘한 선택이긴 한데, 저는 이번 로닌 출시 안 한 거 보고 그거 생각났어요. 용과 같이. 용과 같이도 이제 출시 하루 전에 갑자기 이제 출시 중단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지나고 나서 용과 같이 육이 국내에 들어오긴 했었어요. 로닌도 모르지 또. 스팀에서 로닌이 출시할 수도 있을 테고.
짭보그 별짐 잡아주세요.
짬모그 별짐? 그게 뭐지? 짬모그까지는 아는데 별짐은 뭐죠? 아, 별의 짐승. 아, 개 잡아달라고? 아, 그 화산관 가기 전에 그 꼭대기 있는 애 말하는 건가? 화산관 쪽이 제일 어렵다고요? 그럼 화산관 쪽을 가야겠구만.
음.
다크소울 쓰리 완전히 버렸냐고요? 아니, 버렸다라기보다는 갈아탄 거지. 버렸다는 말은 너무 심하잖아요? 버렸으면은 포를 버렸지. 쓰리는 찾아도 난 투는 찾지도 않는다.
면서 밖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알았어. 별의 짐승 잡아준다니까. <laughs> 아, 잡는다니까. 일단은 용 잡고 저거 미션이나 하러 가자. 절벽을 넘기긴 넘겨야 되니까. 그나마 이제 약점이라고 하면은 중력무기 쓰면 되긴 하는데 얘가 하도 깽판을 치니까 그게 문제지. 암석검으로 때려도 되냐고요? 때려도 되죠. 물론 암석검을 버프를 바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별짐승이 그걸 내풀까 과연? 잠깐만, 멜리나를 살리고 미불 금치까지 써야 되고 라니에딘까지 보라고? 근데 그러기에는 좀 적은 것 같은데.
알겠어 말겠어.
<laughs> 이건 솔직히 말할게요. 저거 지난번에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도 여러분 이렇게 돈 벌기 쉽지가 않습니다. 얘 가만히 있어. 근데 밀리센트 쉽게 갈 수 있는 방법 없나요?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봉인 푸는 게 너무 귀찮아. 짐승신전에서 언제가 <laughs> 언제가 귀찮더라도 그냥 봉인 풀자. 풍차마을이요? 아, 풍차마을도 가야지. 이 미션 너무 귀찮단 말이지. <laughs> 항상 드는 생각이지만은 전에도 그랬는데 앞으로 자주 해야 된다고요? 그럼 더 많이 줘요. 더 많이 줘 그러면.
저기 진짜 인게임이냐고요? 예, 많은 단점들 중에 하나긴 합니다. 저기 전 개인적으로 이제 저런 맵 디자인은 좀 게으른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제가 게임 개발자는 아닌데 저건 진짜 게으른 디자인이 아닐까. <laughs> 좀 너무하다 싶지. 벽 밖에 서로도 좀 너무하다 싶지. 노잼거인이랑 꿀 서런? 차라리 노잼거인을 백 번 더 잡는 게 <laughs> 나을 것 같은데. 아 진짜 그 정도예요. 잘못 가면 낙사를 합니다. 낙사를 하고 또 중간에 세이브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음 역시 마누라가 이쁘긴 해. 멜리나요? 멜리나도 이쁘지. 라니가. <laughs> 이쁘지 라니가. 뭐 가로시 자체가 좀 밈적인 단어가 됐죠. 일단 뭔가 번개로 튀겨지면 가로시 됐다고 하잖아요. 아 먹는 얘기 하지 마세요. 나 배고파. 제가 보통 열 시 반쯤에 자는데 아, 배고파졌어. 아 가로시님. 가로시님은 이런 맛이구나. 어이 어이 우리 파티에 지, 찐 황금 위키가 있다고. <laughs> 넌 가짜야 이 자식아. <laughs> 제발 죽어다오 세상을 위해서. 끝났어 라니. 안돼, 이번만큼은 안돼. 이번만큼은 안됩니다. 부인 말 경청해야지. 그러니까 이거 보려고 내가 보스를 얼마나 잡았겠어. 아니 쓸고 다녔는데. 도그마투 최적화 문제? 도그마 나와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 이건 예전부터 문제가 있었던 문제인데 개발자들이 너무 좀 게으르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게임을 완벽한 상태로 출시를 하지 않고 일단 내고 그 다음에 패치를 한다고. 물론 시대에 따라서는 그게 변화하기 마련이긴 한데 옛날 프레임에 맞춰서 그걸 비교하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게 불편하고 억울할 수도 있는데 맞는 얘기이긴 하거든요. 내 돈 주고 완제품을 사는데 완제품이 아니야. 그게 당연히 욕을 먹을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이게 사람이라는 게 머리는 이해는 하는데 마음으로는 이해는 못해요. 베타 테스터 권을 사는 것도 아니고 완전한 제품을 사는 건데 이제 그 제품에 하자가 있으면 당연히 그 제품에 대해서 클레임을 넣는 건 당연하거든요. <laughs> 그 디엘씨 관련해서 이야기 나온 게 변호를 하자면은 원래는 바이오하자드 때부터 디엘씨 팔을 했었어요. 근데 호평을 왜 받았냐면은 최적화를 엄청 잘했고 잘 냈으니까 작품 자체가. 그래서 딱히 논란이 없었는데 지금까지 최적화 터지고 나서 이제 단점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 거지 그게. 그렇다고 캡콤을 봐주고 싶진 않아.